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0일 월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방석준입니다. 옥상에서 찍은 풍경 사진 속에서 우리는 1층에서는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역사가가 다양한 철학적 관점을 갖고 역사를 쓸 때 우리는 하나의 역사적 사실에도 다양한 측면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관점이 바뀌면 세상을 들여다보는 또 다른 렌즈가 생기는 것입니다. 특정한 사안을 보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 또한 그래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세상에서 다름은 그래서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생각하며 시의적절하게 배운 것을 공동선을 위해 실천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떠한 지침을 교조화해 강제로 따르도록 하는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요즘 우리 사회가 특정 사안을 놓고 극심한 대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이를 새로운 논의의 시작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관점으로 해석된 것들이 불변의 진리는 아닙니다. 새로운 렌즈로 들여다볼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60 민주항쟁일입니다. 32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우리 사회 이념 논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양측 모두 이제 다른 렌즈를 찾을 때가 아닌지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먼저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우선 협상자로 선정된 천안시가 프로축구단 창단을 추진합니다. 천안시는 여기에 축구박물관까지 더해 천안을 국제적인 축구 메카로 키울 계획입니다. 현재 지방자치단체나 공공기관의 물품거래 계약은 조달청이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공정성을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유독 컴퓨터 CPU 시장에서는 특정 제품이 100% 가까이 낙찰되면서 가격 경쟁에 따른 예산 절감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충남 지역 시내 농어촌 버스 요금이 다음 달부터 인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청남도는 현재 1,300원인 농어촌 버스 요금과 1,400원인 시내버스 요금을 각각 1,500원과 1,600원으로 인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유류세 인하폭 축소와 국제유가 상승의 영향으로 지난달 기준 대전의 휘발유 값이 연초보다 13.6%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전시는 오늘 유성 여객터미널의 건축 연면적을 기존 15만 5천 제곱미터에서 27만 제곱미터로 대폭 늘린 유성 광역복합환승센터 개발 계획을 변경 고시합니다. 업체 관계자에게 국민권익위 조사 결과를 흘린 공무원이 해임을 당해 소송을 냈지만 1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패소했습니다. 최근 1인 가구 증가로 식생활에도 일명 미니바람이 불면서 다양한 과일이 한두 명이 먹기 좋은 크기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에 맞춰 일반 수박의 4분의 1 정도의 크기인 신개념의 애플 수박이 예산에서 본격 출하되고 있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였습니다. 뉴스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정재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정 기자, 뉴스브리핑 처음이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이라 좀 긴장됩니다.
반갑습니다. 이 대전복지재단이 지난해 복지사업비를 3분의 1이나 안 쓰고 남기는 바람에 이 논란이 커지고 있는데, 이러면 복지 혜택이 사실상 축소된 거 아닌가요?
네, 통상적인 복지 예산은 수요보다 공급이 부족해 항상 허덕이는 경우가 대다수인데요. 이번에는 경우가 좀 다릅니다. 대전복지재단이 지난해 순수사업비 36억 가운데 31%인 11억 원을 남겨 불용 처리했습니다.
네.
남은 사업비는 복지사각지대 발굴과 시설 인력 채용, 맞춤형 복지 등에 쓰여야 할 돈이었는데 어찌된 일인지 집행되지 않았고 결국 지역 복지 혜택이 축소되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대전시와 시의회가 재단이 지난해 사업비를 남겼음에도 올해 같은 사업비 예산을 늘려줘서 부실결산이라는 논란마저 일고 있습니다. 재단 측은 남은 예산을 복지기금으로 전환한다는 방침인데요. 처음 계획과는 전혀 다른 사업에 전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됐습니다.
예. 이 11억 원이면 어려운 분들에게는 아주 귀하게 쓰일 수 있는 돈이었는데 아마 사람을 살릴 수도 있었겠죠. 이 예산을 다른 데서 구해다가도 일을 해야 할 복지재단이 있는 예산도 불용 처리를 했다. 이건 도저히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 복지 증진에 쓰라고 쥐어준 세금을 복지재단이 제대로 운영하지 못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 대전시는 어떤 입장인가요?
그 논란이 커지자 대전시는 오는 10월 예정된 복복지재단 종합감사를 이달 말로 앞당겼습니다. 감사를 앞당긴 배경에는 예산을 남긴 문제뿐 아니라 재단 대표의 막말 사태도 일정 부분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복지재단 대표이사는 재단 임직원과 복지시설 관계자들에게 모욕감을 주는 언행을 일삼아 한차례 갈등을 빚었습니다.
네.
결국 복지재단 이사장이 사과문을 발표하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이 와중 지난달 14일 충남도의회가 충남복지재단 설립을 앞두고 대전복지재단을 방문해 기관운영 노하우를 벤치마킹했는데요.
최근 대전복지재단에서 벌어진 문제에 대해서는 꼭 반면교사를 삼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이 지역의 어두운 곳을 환하게 비춰야 할 복지재단이 이 주먹구구 예산 운영도 모자라 이젠 또 막말 파문까지 벌어졌군요. 참 얼굴에 먹칠을 한 꼴이 됐습니다. 다음 소식 알아보죠. 정 기자, 최근 천안시가 축구 종합센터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됐는데 프로축구팀 창단 그리고 축구박물관 건립 소식도 들리네요.
네, 우선 협상자인 천안시가 대한축구협회와 축구종합센터 계약 준비에 들어갔는데요. 계약에는 유치전 당시 천안시에서 약속한 프로축구팀 창단이 포함됩니다.
네.
천안시 측은 내셔널리그를 뛰는 천안시청팀을 프로구단으로 바꾸거나 신생팀 창단 여부를 두고 논의 중입니다. 여기에 구본영 천안시장이 내세운 축구박물관까지 건립되면 초중고 대학으로 이어지는 엘리트 축구 코스를 비롯해서 축구 관련 인프라를 모두 갖춘 축구 도시가 됩니다. 또 국비 200억 원 확보를 약속한 박완주 의원도 축구센터를 종합생활체육센터로 조성해 국비 지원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지난 주말에 축구가 우리 국민들을 웃게 했죠. 예, 축구 종합센터의 프로구단까지 앞으로 천안의 명물이 호두과자뿐만 아니라 축구도 꼽힐 것 같습니다. 축구는 이렇게 호재가 이어지는데 또 야구는 천안에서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네, 천안에서 야구 명문으로 알려진 중학교의 한 감독이 불법 찬조금을 받은 의혹이 제기돼 사퇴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학교 운동부 불법 찬조금 문제는 이틀만 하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르는데 이번엔 참다 못한 학부모가 국민권익위원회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네.
해당 중학교 학부모는 야구부 감독이 불법 찬조금을 매달 받는다고 신고했는데요. 야구부 학생의 훈련비나 간식비 등 학교 운동부의 모든 운영비는 교육청과 학교에서 지원하고 있어서 학부모에게 별도 비용을 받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민원이 제기되자 감독은 돌연 사퇴했는데요. 그만두기 전까지 9년간 학교에서 지휘봉을 잡았었습니다.
네.
학교 측은 충청남도 교육청에 공식적인 사실 여부 판단을 요청했고 이 감사에 착수한 교육청은 학부모와 감독으로부터 급여 보조 명목으로 매달 일정 금액을 주고받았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 다만 교육청은 조사의 한계가 많아 의혹을 명확히 구분하려면 경찰 수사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 과거 운동계에 만연했던 상납고리가 아직도 끊어지지 않은 채 그 잔재들이 계속 되살아나는데 이 교육당국이 뿌리를 뽑을 특단의 대책을 좀 내놔야겠습니다. 정 기자, 마지막으로 밤사이 사건 사고는 어땠나요?
네, 어제 오후 6시 반쯤 보령시 오천항 인근 해상에서 어선끼리 부딪히는 사고가 났습니다. 2.2톤급 어선과 4.5톤급 어선이 충돌해서 2명이 다쳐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사고로 2.2톤급 어선이 크게 파손돼 침수됐고 출동한 보령해경 연안구조정을 통해서 예인됐습니다.
예, 요즘 선박사고가 잇따릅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수상사고는 육상사고보다 훨씬 위험합니다. 자칫하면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집니다. 뉴스브리핑 정재훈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세종시가 오늘부터 열흘간 불법 옥외 광고물 정비에 나섭니다. 대상은 옥외 광고물법에 위반하는 모든 불법 유동 광고물로 특히 부동산 분양 현수막과 에어라이트 등이 집중 정비됩니다. 적법한 정치활동을 위한 행사나 집회에 사용되는 광고물은 제외되지만 실제 행사나 집회를 하는 장소 시간을 예고하는 것이 아닌 경우 정비 대상에 포함됩니다. 상습 위반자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 등 강력 행정조치할 예정입니다. 충청남도와 신용보증기금 충청영업본부, 하나은행 충청영업그룹은 충청남도 사회적 경제기업 금융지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사회적 경제기업에 대한 보증료율을 0.5%로 고정하고 대출금액도 100% 보증하기로 했습니다. 하나은행은 신용보증기금과 별도로 0.3%의 추가 보증료 감면 혜택을 주기로 했습니다. 아산시는 장미마을 도시재생지역의 청년 유입을 위해 연말까지 청년 미래학교와 청년 미래학교 커뮤니티 지원 사업을 벌입니다. 청년 미래학교는 아산 지역 청년을 대상으로 지역 자립과 정착에 도움을 주는 자질 향상 프로그램이며 커뮤니티 지원 사업은 5년 이상 청년에게 최대 150만 원을 지급해 다양한 목표 과제를 수행하는 사업입니다. 신청은 28일까지 충남 메이커 협동조합으로 하면 됩니다. 홍성군이 내포 신도시 홍해공원을 중심으로 걷기 코스를 조성했습니다. 홍해공원 건강길 걷기 코스는 홍해공원 내 4개 코스와 내포초등학교와 중흥아파트에서 시작하는 신경천 2개 코스 등 총 6개 코스로 구성됐으며 곳곳에 설치된 코스별 표지판을 따라 걷다 보면 거리, 소요시간, 칼로리, 소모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전시청자 미디어센터가 14일까지 자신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펼치는 2019 스피치 대전에 도전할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현지 전문 강사에게 원고 작성 요령과 스피치 트레이닝 등 집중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대상과 최우수상 등 본선 경연 수상자에게는 200만 원의 상금이 수여됩니다. 신청은 대전센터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늘 새벽부터 돌풍과 번개를 동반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세종과 천안은 밤사이 99mm와 42.5mm가 쏟아져 새벽 한때 호우경보와 호우주의보가 발령됐었고 비는 5에서 30mm가량 더 내리는 오후부터 차차 그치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14에서 16도, 낮 최고기온은 23에서 24도로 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입니다. 한편 서해 중부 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껴 조업 중인 선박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생생한 뉴스, 깊이 있는 이슈 분석. 여러분은 지금 방석준 앵커와 함께하는 KBS 대전 생생뉴스를 듣고 계십니다.
대전시의 지난해 교통사고 사망자 증가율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KBS 대전 보도국에서는 차량 중심의 교통문화와 문제점은 무엇인지 짚어보는 기획보도를 마련했었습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이수복 기자와 함께 이 차량 중심 교통문화의 문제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수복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그 기획 시리즈 보도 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지난주였죠? 예. 차에서 사람으로 어떻게 교통 관련 기획 보도를 준비하게 됐습니까?
네, 저희가 그 사건팀 기자로 일하면서 경찰과 소방 혹은 그 제보로 거의 매일같이 크고 작은 교통사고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네.
사람이 많이 다치거나 사망자가 발생한 사고라면 직접 그 리포트를 제작하러 현장으로 출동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참담한 그 사고 현장들을 보면서 이 사고가 다시 나선 안 된다, 그 사고를 좀 줄여야 한다라는 이제 공감대가 저희 사건팀 기자들 사이에서 형성이 됐습니다.
네.
그런 와중에 올 봄에 발표된 지난해 사고 통계에서 조금 놀랄만한 사실을 접했는데요. 전국적으로 교통사고는 감소세에 있는데 대전과 세종, 충남 지역은 오히려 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교통 사망자를 기준으로 살펴보면 전년 대비 전국 평균으로 9.7%가량 건수가 준 반면에 대전은 사망자가 5% 정도 늘었고요. 충남과 세종도 0.3%, 소폭이긴 하지만 늘었습니다. 저희 사건팀은 우리 지역의 사고 통계가 이런 전국적 추세와는 다르게 흘러가는 이유가 뭘까 의문을 품었습니다. 그리고 차 중심의 교통문화가 여전히 사람들 인식 속에 자리 잡아 있고 또 사고가 늘어나는 주 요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저희는 보행자 중심의 교통문화로 교통사고를 줄여보자는 취지에서 차에서 사람으로 라는 문구로 이번 기획 보도를 준비했습니다.
네. 이 차에서 사람으로라는 기획보도 타이틀에 봐서도 이게 지금까지 대전시가 유독 이 차 중심의 교통체계가 있는 도시, 차로 달리기 좋은 도시라고 하죠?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대전에서 사시는 분들이라면 어느 정도 느끼실 것 같은데요. 일부 구도심을 제외하면 대로가 이제 직선으로 뻥뻥 뚫려 있습니다.
네.
여기에 도로 면적 대비 도심 면적을 나타내는 도로율이 30.8%로 7대 광역시 중 대전시가 단연 1위입니다. 즉 도시에 도로가 많이 깔려 있다는 거죠.
네.
여기에 더해 속도 제한이 느슨하게 적용돼 있습니다.
사고 발생 시 중상 비율이 대폭 줄어드는 속도가 보통 시속 50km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대전의 간선도로 가운데 이 50km 속도 제한이 적용된 구간은 전체의 30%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60, 70, 80km로 제한이 더 느슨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단속 카메라 대수도 턱없이 적습니다. 전국 자치단체 평균의 30% 수준밖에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리하면 대전은 도로도 잘 뚫려 있고 속도 제한도 느슨한 데다가 단속 카메라도 적은 그야말로 과속하기 쉬운 도시입니다. 지난 겨울에 있었던 머스탱 과속 사망사고 기억하시죠?
예.
이 때문인지 이런 그런 과속 사망사고도 2013년 10건에서 지난해 28건으로 이제 해마다 증가해서 약 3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예. 이 차량 중심 교통 문화, 이게 도시든 농촌이든 뭐 다 문제인데, 이 충남의 농촌 지역에서는 또 노인 사망 사고가 잦다고 하죠.
네, 충남 이야기도 안 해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충남은 인구 대비 교통사고 사망자 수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16.3명, 전국 17개 시도 중 2위라는 불명예를 안고 있습니다. 지난해 세종을 포함한 충남 지역 교통사고 사망자가 354명이었는데요. 이 중 61%인 217명이 60세 이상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렇게 고령층 사망자 비율이 높은 이유로 경찰은 노인분들께서 일단 그 무단횡단 같은 기본적인 교통법규를 지키지 않는 데다가 시설면에서도 충남 지역은 타 지역과 다르게 직진 도로라든지 또 보차 구분이 없는 도로가 많아서 노인 보행자가 길을 걷다가 사고를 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이 사고를 당하는 노인분들도 많지만 요즘 또 사고를 내는 노인분들도 많아요.
네, 70세 이상 고령 운전자가 낸 사고는 충남 지역에서 한 해 720여 건이 발생합니다. 40, 50대 중장년 운전자 사고가 1,726건으로 2배 넘게 절대적으로 많습니다만 문제는 고령층 운전자분들이 낸 사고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네.
이를 증명하듯 70세 이상 운전자 사고로 발생한 사망자가 64명인데요. 40, 50대 운전자 사고에서 발생한 사망자인 52명보다 더 오히려 많습니다. 이 때문에 다 자치단체마다 교통비 지원금 등 또 여러 유인책을 내놓으며 고령 운전자 면허증 반납을 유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응하는 사람이 아직은 적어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 차중심 교통 문화는 또 이 장애인, 어린이 같은 교통 약자들에게도 큰 위협이 될 것 같은데 이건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지난해 교통사고 사망자의 40%가량이 보행자인데요. 보행자 중에서 특히 이동에 불편을 겪는 장애인이나 노인, 어린이들은 항상 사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장애인분들을 모시고 거리를 직접 나가서 직접 살펴보기도 했는데요. 사람이 건너야 하는 횡단보도를 차로 막아놓는 경우는 허다하고 차와 보행자가 뒤섞여 걸어야 하는 그런 이면도로에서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차를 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보였습니다.
네. 네. 이 제한 속도, 또 도로 형태 등 이 법규상의 제약만큼이나 그 운전자들의 교통의식도 문제죠.
네, 제가 이때까지 도로가 과속하기 좋다, 법이나 규정이 느슨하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규정만큼이나 차가 우선이라는 운전자들의 교통의식도 문제였습니다. 단적으로 저만 해도 이제 최근까지 교차로에서 우회전할 때 횡단보도에 건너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멀리 있거나 아니면 이미 지나쳤거나 하면은 그냥 횡단보도를 그냥 가로질러서 갔거든요.
예.
그런데 원래는 이런 보행자가 모두 건너서 횡단보도에서 사람이 아예 없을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면도로에서 앞에서 사람이 걷고 있거나 차량이 곧 교통 흐름을 단 몇 초라도 방해하면 이게 빵빵하게 경적을 울리기도 하고 그러기 일쑤인데요.
예.
이것도 이제 차 중심의 교통문화의 단적인 예라고 할 수 있고요. 아까 과속 얘기를 했습니다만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이제 단속 카메라가 있지 않는 이상 30km 제한 속도를 지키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대전이 특히 이제 차중심 교통문화가 여전하다고 할 수 있는 수치적 증거도 있습니다. 이게 교통문화지수라고 해서 국토부가 교통안전 관련 시스템을 자치단체별로 점수화해서 이제 해마다 발표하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중 이제 운전자 의식을 평가하는 운전 행태 점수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전국 17개 광역자치단체 중에 대전이 최하위권인 15위에 머물렀습니다.
네. 대전이란 도시가 자동차 중심의 도시이고 거기 또 거기에다 대고 운전자들의 교통의식도 전국 15위다. 예, 참 부끄러운 지표입니다. 사실 저도 이제 운전을 하면서 우회전 하려고 할 때 그 횡단보도에 사람이 있으면 기다리고 있으면 뒤에서 경적들을 울려대죠. 사실 경적을 울리는 사람이 잘못된 건데 앞에서 그 법규를 지키려는 사람이 오히려 그 무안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것부터 우리들 작은 것들 먼저 고쳐 나가면 좋겠습니다.
경적 울리지 마십시오. 보행자 안전시설도 제자리 걸음이라고 하는데 어떤 얘기인가요, 이건?
네, 보행자 안전을 위한 시설도 미비합니다. 과속방지턱, 안전 펜스 같은 교통안전시설물을 설치하고 또 보수할 때, 예산도 대전 지역은 인구 1000명당 460만 원 정도로 17개 시도 중에 15위, 이것도 역시 15위였는데 꼴찌 수준이었습니다.
네.
이게 이제 또 시설뿐만 아니라 아예 이제 교통안전 시행 예산도 2016년 384억 원에서 올해 276억 원으로 4년 동안 약 100억 가까이 줄었습니다.
네. 교통안전 관련 예산은 오히려 또 줄었군요.
네.
예. 이렇게 문제들이 산더미인데 이 보행자 중심의 교통문화, 이젠 차에게서 사람으로 이렇게 가야 하는데 이 어떻게 나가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운전자나 보행자 모두 도로에선 언제든지 이제 사람이 튀어나올 수 있고 사람이 등장할 수도 있다라는 의식, 또 보행자가 앞서 걸어가더라도 참고 기다려줄 수 있는 인내심, 그런 모든 도로에선 사람이 먼저라는 의식으로 이제 변화해야 합니다.
네, 네,
다만 이런 의식 변화가 단기간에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저희 보도를 이제 시청하시고 또 청취하시고 그리고 자치단체나 인터넷상의 교통문화 의식 개선의 움직임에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울러 교통 흐름을 저해하지 않는 선에서 이 사고가 나더라도 중상이, 그러니까 크게 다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을 만큼 이렇게 과속을 하지 못하도록 제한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이미 영국이나 프랑스, 독일, 덴마크 등 많은 선진국들이 도심 지역 제한 속도를 시속 50km 이하로 줄여서 운영 중이고 또 실제 줄이고 난 뒤에 교통사고가 많이 감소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한국교통안전공단이 이를 보고 또 이제 도심 속도 50km, 또 보행안전지역 30km 이하를 강조하는 그런 안전속도 5030 캠페인을 벌이는 이유도 이 같은 그런 통계적 수치나 선례가 있기 때문에 계를 같이 해서 운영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또 이와 함께 그 대전 충청 지역의 교통사고 지표가 아까 악화되고 있는 만큼 좀 아까 제가 언급했듯이 그 교통안전 예산이 좀 줄어들었고 적은 수치를 수준이라고 보였는데 이것도 좀 확충할, 그러니까 줄이기보단 좀 늘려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이 자동차도 사람이 움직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 발명품이죠. 그 자동차는 목적이 아닙니다. 자동차는 수단입니다. 그래서 우선 도로도 사람을 위한 겁니다. 사람의 안전이 해쳐진다면 그건 잘못된 겁니다.
예. 이 보행자 중심의 교통 문화가 잘 적용된 예, 다시 말해서 우리가 벤치마킹할 사례가 있습니까?
예, 물론 존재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도 가장 앞서 있다고 볼 수 있는 게 전북 전주시인데요. 이 전북 전주시가 보행자 중심의 그 교통문화로 가장 선도적인 위치에 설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주시는 그 2016년 말에 그 자체 내부 조직 개편을 통해서 걷고 싶은 도시과라는 그 부서를 새로 개편해서 신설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교통 문화를 차에서 사람으로 옮기기 위한 행동에 본격적으로 2016년부터 나섰는데요. 그 이제 대표적인 사례가 전주 첫 마중길입니다.
예.
그 전주역 앞 8차선 도로를 6차선 도로로 일단 차선을 두 개 줄이고 인도를 넓혔습니다. 그리고 도로에서 직선으로 곡선으로, 직선에서 곡선으로 바뀌어서 이걸 이제 교통 정온화라고 하는데 이 방법으로 차량 속도는 물론 통행량 자체를 줄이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역전 앞 큰 길을 보행자 중심으로 바꿔 놓으니까 차량 속도가 시속 40km 이하로 줄고 또 대형 사고나 무단 횡단 사고도 크게 줄었습니다.
예.
또 번화가 주변 이면도로도 모두 일방통행으로 바꾸고 인도를 별도로 마련해 사람이 걷기 편하도록 바꾸기도 했습니다.
예. 교통 정온화. 예. 새로운 개념을 저도 오늘 배웠습니다. KBS 대전 보도국의 이수복 기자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차량 중심의 교통문화의 문제점에 대해 KBS 대전 보도국의 이수복 기자와 알아봤습니다. 주간 브리핑입니다. 충청투데이는 총선 충청 쟁탈전 3대 키워드는 중도, 거물, 20대란 타이틀로 중도층과 부동층의 표심 향배와 거물급들의 선거전, 그리고 20대 표심이 내년 총선의 변수로 떠오른다고 보도했습니다. 금강일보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안녕하십니까? 란 제목으로 60민주항쟁은 어느덧 32년 전의 기억이 됐지만 여전히 독재라는 단어는 살아있는 권력을 비판하는 단어로 사용되고 있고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의 이념적 대립은 가열차다고 보도했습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기술의 송환, 구성 조미연, 제작과 진행의 방석준이었습니다. 6월 10일 월요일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